네, 일단 뉴지스탁 일기예보로 시작하죠. 오늘도 뉴지스탁에서 보내온 유니버스 1위 종목들 그리고 추천주 전달해드릴게요. 일단은 1위에 올라있는 종목 가운데 LG이노텍이 눈에 띄네요. LG이노텍이 최근에 자주 1위 종목으로 올라오기도 하죠. 오늘 어제 이어서 다시 한번 고점을 경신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솔로지스틱스 역시 유니버스 1위 종목에 이름 올라있고요. 파라다이스도 최근에 중국 쪽으로의 모멘텀 있는 종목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가운데 주가 상승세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틀 연속 유니버스 1위 종목에도 올라와 있기도 하고요. 에코마케팅도 유니버스 1위 종목에 이름을 올리고 있네요. 어제 굉장히 강한 상승의 탄력을 보여줬던 바 있죠. 오늘도 잠깐 추가 상승하다 현재는 음봉으로 전환을 해 있는 상황이고요. 제테마가 이름 올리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에 저점 찍고 최근에 약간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코프라 유니버스 1위 종목에 올라 있네요. 삼성SDI가 이틀 연속 올라 있습니다. 오늘 요건 우선주고요. 삼성SDI 볼까요? 오늘 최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있기도 했어요. 주가 굉장히 탄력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기차 판매 본격화되면서 올해 매출 성장 함께 가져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외에 신세계IC 그리고 메디톡스 유니버스 종목에 함께 이름 올리고 있고요. 메디톡스도 최근에 좀 돌아서면서 이달 들어서 강한 반등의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상아프론테크 역시 1위 종목으로 이름 올렸고요. ISC 그리고 비트컴퓨터 이런 종목들 1위 종목에 올라 있습니다. 어제 추천주로 저희 두 종목 이야기 드렸었어요. 나스미디어 그리고 GKL 이렇게 두 종목이었는데요. 나스미디어 자회사 상장에 대한 모멘텀 갖고 있다는 부분 이야기 드렸었고요. 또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연중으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32,800원 현재 자리하고 있어요. 1차 36,000원, 2차는 39,500원, 손절가는 31,000원 이야기 드렸던 종목으로 아직 기준 가격 안에 있으니까요. 그대로 지켜보도록 하고요. GKL이 어제도 그렇고 뭐 이달 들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중국 쪽에서의 모멘텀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은 좀 쉬고 있기는 해요. 1차 목표가 23,500원 이야기 드렸던 종목입니다. 2차 25,800원, 손절가는 2만 원 역시 기준 가격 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하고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주 바로 두 종목 이야기 드릴 텐데요. 오늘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대웅제약 이렇게 두 종목이 추천주로 올라와 있네요. 최근에 조선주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꽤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요. 오랜만에 추천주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단은 별도 기준 매출액이 3조 원을 기록해서 전년비 24.7% 증가했을 걸로 잠정치 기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지난해 실적이 나쁘지 않았고요. 올해는 또 IMO 2020 시행에 따른 친환경 선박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1차 52,800원까지 보고 있어요. 현재 주가 48,000원대 있고요. 2차 58,000원, 손절가는 45,000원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오늘 추천주로 이야기 드리는 게 대웅제약입니다. 대웅제약. 자, 이 종목도 뭐 최근에 주가가 시장 대비해서 좀 힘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그래도 최근에 바닥 찍고 이달 들어서는 반등이 좀 있는 상태이기는 한데요. 현재 시각으로 15일에 JP모건 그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해외 진출 전략 그리고 신약 개발에 관한 로드맵을 공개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일단 이슈 모멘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차 15만 5천 원까지 보고 있고요. 2차는 17만 원, 손절가는 13만 4천 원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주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대웅제약이었어요. 네, 유니버스 종목과 추천주까지 전달해드렸습니다. 뉴지스탁 일기예보였습니다.